할렐루야. 온 식구 모두 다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로 이십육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지난번의 말씀은 갑은 믿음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였더랬죠. 믿음 있으면 어떻게 되는가? 첫 번째, 하나님께 순종하게 된다 그랬습니다. 믿으니까, 하나님 믿으니까 순종하지요. 불순종은 믿지 않으면, 의심하면 순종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만큼 순종이 되는 거. 그러니까 집에서도 부모를 믿는 자녀, 부모 앞에 순종하게 되고, 학교에서 선생님을 믿는 학생, 그만큼 선생님을 믿는 것이죠. 믿고 순종. 이와 같이 뭡니까? 하는 사람이 우등생이 되는 것이고, 집에서 효자가 되는 것이고, 그러면 뭡니까? 믿음 안에서는 바로 의롭다 인정받는 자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믿음으로 순종, 의롭다. 네. 그럼 두 번째는 믿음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약속을 믿게 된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으면 순종하는데 무엇을 믿느냐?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믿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믿음이 있으면 순종을 하되 그 말씀, 약속을 믿게 되는 것이고, 세 번째, 믿음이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본향을 사모하게 된다. 본향, 바로 아버지가 계시는 천국 본향이죠. 거기를 사모하게 된다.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믿음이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 하나님께 순종을 하게 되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믿게 되고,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계시는 본향을 사모하게 된다. 자, 이런 말씀 나누는데 오늘은 또 무슨 말씀인가? 답을 봅니다. 본향을 사모하는 자는 어떻게 하느냐? 그러니까 믿음이 있어. 본향을 사모하는 자, 그러면은 이제는 주체가 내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체가 되시는 것이죠. 믿음이 있으니까. 그래서 본향을 사모하는 자, 믿고 순종하며 말씀을 따라서 그냥 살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와 같이 본향을 사모하는 자는 어떻게 하는가? 네, 첫 번째, 십칠 절로 십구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저는 약속을 받은 자로 돼 그 독생자를 드렸느니라.
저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함을 받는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저가 하나님이 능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컨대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첫 번째, 본향을 사모하는 자, 미리 믿는 자지요. 하나님께서 계시는 본향을 사모하는 자는 어떻게 하는가? 첫 번째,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저는 약속을 받은 자로 되 그 독생자를 드렸느니라. 아멘. 아브라함이 시험 받을 때 테스트 받는 것이죠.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이삭을 드리는데 믿음으로 드렸다. 그러니까 바로 드린 행위는 하나님께서 이삭을 도구 삼아 하신 것이죠. 어쨌건 이삭을 드렸으니 저는 아브라함은 약속을 받은 자로 되 그 독생자를 드렸느니라. 아멘. 바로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백세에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낳게 했잖아요. 백세에 낳은 아들 독생자인데 하나님께서 그 이삭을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땅으로 가서 곳에 가서 번제로 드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불과 칼을 가지고 그리고 이삭을 데리고 그곳에 갔죠. 가가지고는 밧줄로 다 끈으로 다 묶어가지고는요, 나무 단호에다가 누이고 그리고 칼로다가 해가지고 불로 태워서 번제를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아내 사라한테 말도 안 하지 않고 삼 일길을 갔습니다. 그동안에 마음이 변할 수도 있는데 변치 않고, 그러면 뭡니까? 가가지고는 결국은 네, 또 이삭도 마찬가지로 백세가 넘어섰기 때문에, 백세에 낳은 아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삭은 백, 예, 나이가 먹어서 더불어 아브라함 아버지는 백세가 넘은 거죠. 그런데 뭡니까? 묶인 상태로 그냥 그대로 받습니다. 그래서 칼로다가 찔러 죽이려고 그럴 때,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아브라함 말리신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시험을 받을 때에 이삭을 드리는데 믿음으로 드린 것이죠. 그러면서 약속을 받은 자로 되 그 독생자를 드렸느냐. 왜 드렸느냐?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독생자인 이삭을 드렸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약속이냐? 십팔 절 말씀에 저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아멘. 바로 이 말씀이 약속이죠. 아브라함에게 벌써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다. 이삭을 통해서 난 자녀, 자손들이 바로 네 자손이다. 그러면 아직 이삭은 장가를 안 들었는데 손자도 없는데 아브라함 손자도 없는데 이삭을 죽일 것 같으면 그러면 끝난 거 아니겠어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인간 생각에는 이삭을 번제로 드리면 끝난 것이죠. 자손이 없는 것이죠. 그럼 이 상황에서 그냥 인간 생각으로다가 이삭을 드리지 않고 그리고 약속을 버릴 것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아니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삭을 번제로 드릴 것이냐. 바로 이때 바로 믿음이 시험되는 것이, 테스트가 되는 것이죠. 근데 뭡니까? 그런데 거기서 말씀을 따라서 했습니다. 그러면 딱 잡은 것은 아니죠. 이미 마음에 결정된 것이죠. 그래서 이미 독생자를 드린 거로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마음이 결정됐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뭡니까? 기도하면서 응답받아 마음에 평강이 올 것 같으면은 문제가 그냥 있다 하더라도, 눈에 보이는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마음의 평강 이미 응답받은 거 끝난 것이지. 이게 그건 시간 문제. 이와 같이 뭡니까? 마음의 결정을 했기 때문에 이미 독생자를 드렸느니라. 네. 약속의 말씀을 따른 것이죠. 그러면서 그 다음에 저가 하나님이 능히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이와 같이 뭡니까? 아브라함이 한 것은 바로 뭐냐? 저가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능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아멘. 내가 번제로 드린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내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번제로 드렸다 하더라도 죽었다 하더라도 다시 살릴 줄로 생각, 믿음으로 생각한 것이죠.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육을 근거로 생각한 거, 사단이 주는 이성적인 생각이죠. 근데 뭡니까? 눈에 보이는 것보다도 영적인 것, 믿음으로 하는 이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각이죠. 바로 이 생각, 믿음으로 네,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비유한다 할 거든 이미 죽은 자지요. 번제로 들어서 재가 됐습니다. 그런 죽은 자 가운데서도 뭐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가지고 그 이삭을 받은 거, 나 같다 그런 얘기죠. 보통 믿음이 아니죠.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 그래서 이와 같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우리가 본받아서 믿는 자가 될 것 같으면은 아브라함과 같은 네, 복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본향을 사모하는 자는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 시험을 받는다 하더라도 말씀을 따른다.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하늘의 무너지고 땅이 꺼진다 하더라도 육의 세상이죠. 하늘 땅도 육이 꺼진다 하더라도 일 점 일도 변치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기 때문에 사 차원, 하늘과 땅은 육, 삼 차원이기 때문에 육은 영의 그림자가 되죠. 그래서 영은 육에 제한받지 않죠. 그래서 이와 같이 본향을 사모하는 자는 어떤 상황이 온다 하더라도 항상 말씀을 따라 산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요. 이십 절 이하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오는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의 해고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아멘. 두 번째 본향을 사모하는 자는 어떻게 하느냐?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오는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아멘. 네, 이삭은 야곱과 에서 두 아들을 낳지요. 태중에 있을 때도 하나님께서 두 민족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대의사가 되시기 때문에 다 아신 것이 태중에 또 아신 것이죠. 근데 원래 쌍둥이로서 에서가 형이고 야곱이 동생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네, 큰 자가 에서가 작은 자 야곱을 섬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삭은 그 말씀 그대로 믿음으로 장차 오는 일, 미래일이죠. 미래일에 대해서 이와 같이 하나님 말씀 따라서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아멘. 야곱은 죽을 때, 그러니까 이제는 뭡니까? 이삭의 아들 야곱. 그래가지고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 아들에게, 요셉은 야곱의 막내 아들이죠.
에브라임과 므낫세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아멘. 야곱의 믿음으로 네, 요셉의 아들들에게 축복을 했습니다. 물론 믿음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것이죠. 그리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얘는 기운, 기운이 없으니까 그래서 경배하였으면 하나님께 경배한 것이죠. 왜냐하면 그 축복이 야곱을 돕고서 하나님께서 하신 거기 때문에 하나님 경배를 했습니다. 바로 요셉은 야곱의 막내 아들로서 결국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팔려가지고 애굽에 가가지고 나중에 총리가 됐잖아요. 그래서 바로 형들을 미워하지 않고 온 식구 전부 다 불러가지고 함께 살다가 결국은 야곱이 늙어 죽게 된 것이죠. 그래서 야곱은 바로 아들들, 요셉의 아들들과 축복을 하고 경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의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해골을 위하여 명하였으며. 아멘. 요셉은 죽을 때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의 떠날 것을 말하고, 아멘. 결국은 지금 여기서 부귀영화 누린다 하더라도 하나님 뜻 가운데 여기를 떠날 것이다 하고 그것을 알고 믿음으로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해 주신 것이죠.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해골을 위하여 명하였으며, 자기가 결국은 죽을 거니까 임종시니까 그럼 그 해골을 이 땅에 묻지를 말고 가나안 땅에 앞으로 네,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을 떠날 때 그때 가지고 와서 가나안 땅에 묻으라고 한 것이죠. 이것이 뭡니까? 현재보다 더 미래를 대해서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도 성공자와 성공하지 못하는 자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현재와 미래가 있을 때 현재를 위해 사는 사람은 미래가 없게 되죠. 이런 사람은 발전하지 못하고 성공을 못하게 되죠. 그런데 미래를 위해 사는 사람은 현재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꿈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을 다 이기고 나가서 결국은 발전하죠. 성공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 이 땅에 살면서도 네, 바로 현재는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는 사람들이 성공자가 되는 것인데, 바로 이 땅에서도 그렇지만 더 나아가 뭡니까? 영원한 본향을 위해서 이 땅의 삶을 투자한다 할 거거든요. 이 땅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거기에 묶이지 않고 얼마든지 본향을 생각하면서 감당할 수 있는 것이죠. 더욱더 어려움이 있을 때 더욱더 믿음으로 충분해지면서 영원한 성공자가 될 수 있는 것. 그래서 이와 같이 본향을 사모하는 자, 미리 믿는 자들은 현재를 위해 살지 않고 미래를 위해 살면서 영원한 미래 본향을 위해 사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보다도 미래를 위해서 살아 영원한 성공자가 된다. 다음 세 번째는요, 이십삼 절 이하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임금의 명령을 무서워 아니하였으며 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세 번째, 본향을 사모하는 자는 어떻게 하느냐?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임금의 명령을 무서워 아니하였으며. 아멘. 네, 모세가 날 때 바로 임금이 딸이면은 살리고 아들이면 죽이라 그랬습니다. 히브리 산파들을 통해 가지고. 근데 뭡니까? 아들을 낳잖아요. 모세 아들을 낳습니다. 그래서 그 부모가 아들을 보고는요, 그런 아름다운 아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겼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죽음을 각오하고 자식을 위해서 석 달 동안 숨겨서 키웠던 것이죠. 임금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았던 것이죠. 물론 이건 뭡니까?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의 마음은 같지요. 그런데 부모 내가 죽는 건 괜찮지만서도 자식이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석 달 동안 숨겼지만 이는 울음소리도 커지고 하니까 더 숨길 수가 없잖아요. 석 달 동안 키웠습니다. 그래가지고는 그 갈대 상자에다 담아가지고 강에다 띄웠던 것이죠. 근데 이와 같이 이렇게 한 것도 결국은 믿음으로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신 것이죠. 그 다음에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아멘. 근데 장성한 모세는요, 이는 커가지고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을 하고. 아멘.
그래서 갈대 상자에 보내가지고선 띄워서 보냈는데, 그때 마침 어, 바로 공주가 그걸 봤잖아요. 그럴 때 바로 모세 누나가 가가지고는 유모를 소개해가지고 결국은 그 부모가 되죠. 그 부모가 모세를 키웠습니다. 믿음으로 키운 것이죠. 그래서 믿음으로 모세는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정교육이 참 중요한 것이고, 특히나 뭡니까? 무엇보다 또 믿음으로 키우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그래서 믿음의 계승이 최우선의 사명이 되죠. 부모로서 자녀에게 할 것, 가장 최우선의 사명은 믿음의 계승이다. 믿음으로 키우는 것이 가장 큰 사명이죠. 그래서 부모님이 모세를 키우면서 믿음으로 키운 것. 그래서 믿음으로 모세는 커가지고 장성하여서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는 칭함을 거절을 하고, 바로 공주의 아들이다. 그럼 세상 부귀영화 마음껏 누리는 것이죠. 세상 부귀 영화를 갖다 그걸 거절을 하고, 네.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아멘. 오히려 하나님 백성과 함께 뭐냐? 고난받는 거. 세상은 사단의 왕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지는 것만큼 사단은 싫어하죠. 그게 뭡니까? 또 애굽에서는 히브리인들도 싫어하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공주의 아들의 칭함을 거절을 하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네. 죄악의 낙, 세상 낙은 공주로서 누리는 낙은 그거는 잠시 낙이에요. 세상 낙은 죄악의 낙, 참된 낙이 아니다 그런 얘기죠. 그걸 누리는 것보다도 고난받기를 더 좋아하고 현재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죠. 네. 참되고 영원한 것, 육을 위한 그림자를 위한 삶이 아니고 바로 육은 영의 그림자이기 때문에 헛된 거, 가짜죠. 허상이죠. 그래서 고난받기를, 네. 왜냐하면 본향을 사모하는 꿈이 있기 때문에 더 좋아하고, 그 다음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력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그리스도를 위해서 받는 능력을 고통스럽지만서도 육신의 고통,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을 여겼으니, 예, 능력이 세상 보화보다 더 큰 재물이다. 참되고 영원한 보물이죠. 바로 믿음은 금보다 귀한 것 여겼으니, 왜냐하면 그거 어디면은 상주심을 바라보면 믿음으로 천국 가서 아버지 영원히 살 것을 생각하니까 그만큼 본향을 사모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이삭도 야곱도 요셉도 또 모세 부모도 모세도 모두 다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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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그래서 그만큼 하나님께서 주체가 되어주시고 바로 우리 인간들은 모두 다 도구가 되어가지고 이와 같이 궁극적인 미래의 목적, 본향을 사모하는 것이죠. 그래서 세 번째 성경할 거는 본향을 사모하는 자는 어떻게 하느냐? 고난받기를 더 좋아한다. 네, 정리합니다. 본향을 사모하는 자는 첫 번째, 시험 때도 말씀 따라 살며, 두 번째, 현재보다 미래를 위해 살며, 세 번째, 고난받기를 더 좋아한다. 이런 사실을 믿으시고 온 식구 모두 다 본향을 사모하시면서 시험 때도 말씀을 따라 살고 현재보다 미래를 위해 살며 고난받기를 더 좋아하는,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 안에서 고난받기를 더 좋아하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